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다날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 다날이 만원대 갔다가 지금 최근에 밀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하지만 다날 같은 경우에 카카오페이에 비해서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카카오페이도 많이 빠졌죠. 다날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그나마 자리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꽤나 탄탄한 모습으로 거래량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쌓여져 가고 있다라고 봐주실 수가 있겠고, 다날에 어떤 호재가 있습니까? 위챗페이 결제가 전년 대비해서 오십이 퍼센트 증가세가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증가세가 나와주고 있고, 특히 거래액이 최대 규모를 경신했다라는 겁니다. 이번 거래액 증가는 중국인 관광객이 늘면서 편의점 이용량도 동반 상승한 것이 주된 요인으로 풀이되고 있다. 결국에는 이게 증가하는 게 뭐가 좋습니까? 스테이블 코인이랑 다 엮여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날 같은 경우에 상당한 위챗페이 결과로 인해서 실적이 더욱더 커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 결국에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들이 날아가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이런 걸로 호재를 받아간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다만 악재가 조금씩 나와주고 있는 게 좀 과도하게 평가됐다, 뭐 이런 기사들이 조금씩 나와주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살짝 주춤하고 있는 거고요. 결국에는 이게 테마가 잠깐 반짝이고 끝나는 테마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기사 같은 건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 결국에 명분입니다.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한 명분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차트 추이를 보더라도 이격이 벌어지고 있는데 오일선, 이십일선 아직까지는 좀 수렴하고 있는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뚫고 더 날아가야지 쭉 빠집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상방으로 먹을 거리가 훨씬 더 많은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거래량 계속해서 이렇게 빵빵빵 터지는 거 보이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굉장히 좋은 게 이렇게 끄어보면은 저점, 저점, 저점 지지를 잘 받아가고 있고 계단식 상승 랠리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 파동이 더 남아 있습니다. 다날 같은 경우에 경고 종목이긴 하지만 어, 결국에는 어, 이 자리에서 지지선 라인만 잘 나와준다면 추가 급등이 가능하다라는 거. 그래서 중요한 건 어느 자리에서 공략해서 어디까지 날아가느냐, 정확한 차트 분석 가격 전략이 되겠죠. 자, 공개 도와드리기 전에 그 전에 이번에 제가 정말 크게 날아갈 수밖에 없는 국내외 증권사, 외국계 아이비 투자은행들이 집중적으로 매집 들어간 종목을 준비해왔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돈 냄새 잘 맡는 기관이 누구죠? 바로 외국계 투자은행 제이피모건, 그리고 골드만삭스, 유비에스, 메릴린치, 뱅크 오브 아메리카 수급 현황을 분석해 왔고요. 국내 증권사들 삼성, 키움, 그리고 미래에셋, 한투, 엔에이치투자증권, 자, 이쪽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외국인 기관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로 발송을 보내드릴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한화오션을 보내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설명과 모멘텀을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과거 대우조선해양으로 남들 관심 안 가질 때 상당히 과대낙폭이 크게 찾아와서 제가 알려드렸었고요. 실적 개선 기대감, 미국 시장 경쟁력 강화, 트럼프 정부의 기대감, 수주 소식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알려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됐죠? 저점에서 알려드려서 순식간에 여러분들께 이백이십삼 퍼센트라는 정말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대박이죠? 자, 다음으로 코나아이 제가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대선 테마주 함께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이재명 테마주로 이슈가 있어서 선거 공약에 따라서 알려드렸고요. 대선 투자 같은 경우에 투자 심리 기대감이 상당하죠. 근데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제가 어느 자리에서 알려드렸었냐면요. 시세가 나와주고 전부 다 눌린 다음에 최저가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짧은 기간 안에 큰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죠. 자, 무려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원전 완전 대박이 나졌죠. 자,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두산 에너빌리티 이만 칠백 원대 라인에 들어가서 정말 대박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자리 보시면 완전 최저가에 들어간 거 확인되시죠? 현재 목표가까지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최소 이백 퍼센트 넘게 수익 나는 대박 매집주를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무료로 제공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는 정말 강력하게 단 일주일 만에 백오십 퍼센트, 결국에는 크게는요 오백 퍼센트 대폭등 터질 수 있는 대박 매집주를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자, 바닥권에서 굉장히 저평가된 종목이고요. 다양한 급등 모멘텀을 갖고 있고, 예, 말씀드렸던 삼성증권뿐만 아니라 한투, 키움, 미래에셋 등 메이저 투신사들이 적극적으로 쓸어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뜬 소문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엄청난 재료와 호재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이 종목의 적정 매수 가격, 세력들의 최종 목표 가격, 보유기간이 얼마인지 가격 전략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아래 위로 전화번호를 공개해놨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요. 매집이라고 문자로 매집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는 분들께 매집 종목 발송 도와드릴 거고요. 자, 일주일 이내 백오십 퍼센트 수익 예상되고 삼 개월 보유하면 오백 퍼센트 대폭등 수익 예상되는 종목이니까 빠르게 문자 메시지 보내주셔서 단 일 분이라도 더 빨리 종목 받아가셔서 꼭 큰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다날 차트 추이 분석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큰 틀부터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보시면 어때요? 이천 원에서 만 팔천 원대까지 날아갔죠. 자, 거의 구백 퍼센트 시세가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말인즉슨 끼가 상당히 좋은 종목이고요. 바닥권에서 W자 반등 랠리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볼린저밴드에 수렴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뭐가 된다? 돌파가 나와줄 수가 있다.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따라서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 예쁘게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만큼 추가적인 급등 랠리가 나올 수가 있겠고요. 주봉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매물대 구간에 막혀있죠. 매물대 구간 돌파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추세가 올려져 가고 있죠. 아직까지 음봉이 안 나와줬기 때문에 살짝 조정 나왔다가 추가 급등 랠리 나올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봉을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 뭐냐면요. 거래량 계속해서 터져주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계단식 상승 랠리가 나와주고 있죠. 자, 중요한 건 다날 같은 경우 특징이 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날아갈 때 세게 날아가고요. 중간 조정이 있기 때문에 이게 살짝 더 길어질 확률이 높고 그 자리에서 잘만 공략하면 다음번에 파동을 가져갈 수가 있다. 거래량도 좀 주기적으로 터져주고 있죠. 그래서 추가적인 급등 랠리가 나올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아무 때나 공략하면 어떻게 됩니까? 다날이라 하더라도 잘못 공략하신 분들은 물리시는 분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한 가격 전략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지금부터 제가 단 일주일 만에 이 오천만 원 이상 벌었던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반드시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단 한 달 만에 대기업 일 년 연봉 버는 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보이는 화면은 제가 팔 년간 힘들게 노력해서 개발해낸 검색기입니다. 정말 오랜 시간 깡통 차보면서 시행착오를 겪었고요. 예시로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계좌가 제가 방송용 계좌로 이천만 원 투입했고요. 이 거래일 만에 상한가 이렇게 도달하면서 빠르게 천만 원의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오십 퍼센트대 수익률 확인되시죠? 자, 그 다음날 또 급등 랠리가 나와주면서 한순간에 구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 찍힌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사 거래일 만에 무려 백 퍼센트 수익이 찍히면서 이천만 원 넘는 수익 확인이 되시죠? 자, 이렇게 이천만 원 넘는 수익률 정확하게 제가 백 퍼센트 수익을 찍었다라는 거죠. 자, 바로 팔 년간 수없이 깡통 차면서 개발한 이 검색식 하나로 순식간에 이렇게 수익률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주일 만에 무려 얼마 수익이 찍혀줬느냐, 이렇게 오천만 원 수익이 찍히면서 이백오십 퍼센트 수익률 확인되시죠? 제가 절대 계좌 조작이 아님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제 계좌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주일 만에 이렇게 오천만 원 만들었으면 뭐예요? 이 한 달에 몇 억 만드는 거 전혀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저는 저희 구독자님들의 연령대가 다 다르기 때문에 검색식 설치 방법을 알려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에 제가 검색식에서 나오는 종목을 여러분들께만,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저렇게 대폭등 나올 종목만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어떻게 내가 종목을 받아보느냐? 자, 아래 제가 개인 전화번호 적어놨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느냐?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다 줄 로켓처럼 날아갈 이런 대박 종목을 무료로 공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는데 돈 들어간 거 전혀 없으니까 빠르게 보내주시고 큰 수익 많이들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